근데 강지 누나.
왜?
오늘은 왜 이렇게 추리 안 해?
닥쳐. 너랑 말하고 싶지 않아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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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냐고!
좀 꺼지라고.
왜 그러냐고!
가요.
두 번씩 들리는데? 누, 누가 누가 울리는 거지? 있는데?
아 진짜 이씨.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다녀 같이 다녀.
나 무서워. 나 다운로드해.
나 뒤에서 계속 쳐다봐.
야야야야! 야 붙어 붙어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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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있어.
같이 다녀 같이 다녀.
어, 오케이 오케이.
죽으면 우리 셋은 아니야?
어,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나는 다운로드야. 야야 뭐야 문 닫혔어 문 닫혔어. 야 이거 살인사건이다. 살인사건이 났어.
어? 범퍼님 왜 벤트 위에 있지?
그러니까 이거 좀 의심스러운데?
다운로드하고 있잖아요. 다운로드.
살인사건인가봐 살인사건인가봐. 식당에 누구 죽어있나봐. 살인사건이야.
근데 어 여기 있다.
어? 어? 뭐야?
이거 문 닫혔을 때.
아니 사람이 죽었어.
야 시체 어딨었니?
상부 엔진 오른쪽에 문 있거든? 오른쪽에서 죽었어.
자작 아니에요 선생님?
아니 그래가지고 뭐야.
야 지금은 그냥 스킵해. 어차피 몰라. 누군지도 몰라.
그게 중요하고 왼쪽에 누구누구 있었지? 저랑
되게 많았어요.
저요 저요 저요.
정도 있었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짜는 어디 있었냐?
나 이거 왼쪽에 같이 있었어.
짜누님이랑 범퍼랑 같이 있었는데?
어 아니 이거 짜누님이 짜누님이
이미 스킵 눌렀는데?
나 진짜 아무것도 한 게 없어. 나 진짜.
impostor인데 너가 안 죽였다는 거지? 아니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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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 이거 누르는 거 안 이거 안 눌리게 해놨어 내가.
소리를 꼭 질러야만 억울함이 풀려요. 아니 나 이렇게 애들 죽을 거면 지금 여기서 바로 하면 죽였지.
야 이거 코시 아니냐 코시?
미션 다 했어. 아님 여기서
어?
어 뭐야?
저는 보았습니다.
누구야 누구야?
누구냐? 불길한 나머지 밑으로 가서 오른쪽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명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누군가가 칼로 푸슉.
근데 두 명이 죽었어.
뭐야 단순한 왜 죽었대?
강수 저거 연기톤 같아.
또 나야.
아 근데 그거 맞긴 해.
짜누님을 의심하긴 했었는데 짜누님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저 진짜 아니에요.
일단은 이걸 죽인 사람은 최후의 변론 듣고 싶어요. 아주 시뻘건 저기 저
맞아요. 제가 그랬어요. 하지만 참을 수 없었다고요. 오, 나 인기스타.
야 움뽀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강수야 강수 강수 같아. 야야 뭐야 강수 강수 강수.
강지 강지 언니.
어.
강수형 아니야. 사실 나야.
지랄하지 마.
뭐였죠?
이거 무조건 강수야. 이거 무조건 강수. 야 살인사건 일어났을 거야. 가자. 강수야 아니 미션이 아직도 남았어?
네, 누나. 아.
나 네 개 남았는데 언니? 어?
어? 내가 찾았어, 내가 찾았어.
어디 있었어, 어디 있었어?
무기고 바로 아래에 있었거든?
엄청난 걸 들어버렸어요.
음.
저를 구석에 데려가더니 사실 제가 범인이에요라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건 룰레이잖아요. 제가 원래 개트롤이.
아, 그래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강수 같습니다.
아니, 죽이라고 그냥.
나는 강수 같아. 어, 강수 죽일게요. 강수 죽여주세요.
잘 가세요.
진짜
잘구.
아니 뭐 원하는데 안 죽일 필요가 있나?
아니 나 죽이면 안 되지.
너 죽이라며.
야,
<laughs> 어 진짜네?
강수형 대박! 강수형 대박!
아니 뭐 죽여달라는데.
아니 죽이라는데 진짜 죽이면 어떡해.
다운로드 다 감정의 시 다운로드 살려주세요! 무서워! 빨리 줘!
뭐야?
어, 깜짝아.
뭐야?
뭐야?
시체는 식당에 있었습니다.
나 항해실에서 저거 하고 있었는데 내 옆에 있던 사람 누구야?
어, 나 항해실에 있었는데 왜 불 꺼져서 안 보였었나?
은보야 잠깐만. 거짓말 같은데? 거짓말 같은데?
나 항해실이었었는데?
잠깐만 은보야.
나 아래였거든. 항해실
좀 냄새 난다?
애써 침착하게 말하려는 저 모습 의심스럽습니다.
아, 나 삼수실에서 항해실로 내려갔어 나.
개소리 하지 마. 내가 항해실 전기 켜져 있을 때부터 꺼져 있을 때까지 계속 있었는데.
근데 식당-
있었다고 하지 않았어?
단지 누나 뭐 했어?
처음 시작 지점에 계속 있었어.
식당에?
어?
이거는 일단 단지 누나부터 죽이고 가야겠는데? 괘씸죄 미션.
아 잠깐만 잠깐만.
들어봐.
아니야 이거 단지 누나 맞아. 이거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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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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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하지 마. 이거 은보야 이거 은보야 이거 은보라고. 잠깐 잠깐만 잠깐만. 상범이 말 듣지 마. 이거 은보 투표야 은보 투표. 이 바보. 은보 투표.
멸망이다 멸망.
이거 은보라니까 은보야.
같이 멸망.
아니 이거 은보라니까 야! 아니 야! 야 박상박 이거 진짜 은보라니까! 아니 너 돌머리니?
이거 확 껐어?
아니 이거 은보라니까!
나 아니라니까!
단지 누나 식당에 계속 있었는데 시체가 식당이래잖아.
언니 나 항해실이었다.
아니 아니 시체가 식당에 있으면 식당에 있다고 말하겠냐고!
공급실에서.
단지가 돌대가리라 저 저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나 보지. 난 말했다 은보라고.
나 언니랑 같이 다닌다. 언니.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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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impostor가 따라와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줘 씨!
아니 음포라니까 씨.
어.
아 뭐야? 어 뭐야?
아, 최은뽀! 최은뽀! 이거 음포 가라! 야, 강지의 유언을 잊지 마!
나의 유언을 잊지 마 그래!
야, 강지의
둘 다 보내, 둘 다 보내.
진작에 보냈으면 내가 죽을 일이 없어요.
다음 인포 걸리면은 강아지부터 잡아야겠어.
내 옆에서 없어져라.
미안해 언니.
닥쳐.
괜찮아, 여기 사람 죽었다.
뭐야? 근데 이거 이거 무조건 아카님이야 근데 이거.
와, 이건 아카님인데?
이게 왜
밑으로 내려갔어.
왜냐면은 방금 저랑 단즈랑 아카님 둘이 내려가고 문 닫혀가지고 저 못 내려갔는데 문 열리자마자 단즈 시체 딱 떴으니까 이거 아카님이지.
아니요. 저희는 내려갔지만 단즈님은 올라갔습니다. 저 하늘로.
아니 박상범 네가 진작에 음포 죽었으면 나 안 죽었잖아.
아니 누나의 희생으로 한 명 잡은 거야.
닥쳐! 난 잘할 수 있는데.
해줄래?
시민이 impostor 코스프레?
어, 뭐야?
야, 나 봐버렸어.
가버려. 경크 경크 코시야 코시야.
나 봐버렸어.
아니 코시야 무슨 깡이야 이거?
아니 사람 많길래 썰었지. 근데 왜 걸려?
아니 존나 웃기네.
가서 승건이랑 얘기하고 있어.
근데 강지 누나 오늘은 왜 이렇게 추리 안 해?
왜? 닥쳐. 너랑 말하고 싶지 않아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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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냐고?
좀 꺼지라고.
왜 그러냐고?
아, 좀 따라오지 마.
내가 누나 쉴드 해줄게. impostor가 너 죽이려 할 때 내가 대신 그 마우스 클릭.
그건 아니고.
아, 강지 누나 이건 아니지.
아니 아니 존나 시끄럽게 옆에서 주절주절 대잖아.
아 그렇다고 바로 그냥 동생 모가지 따버리면 어떡해.
어 아니 저 새끼 내가 impostor 때만 와가지고 옆에서 조잘조잘거린다고.
아 근데 내가 옆에서 죽었어. 진짜 죽일만 했어.
이번 impostor들은 바로바로 그냥 썰어버리네.
다들 못 참아. 어, 못 참아, 못 참아.
오케이 그럼.
그 정도면 단순한
미션 미션 가렸다잉.
아 이번 판도 크로원이네.
평평.
무서워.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지금 무기고에 있거든.
너지?
내가 봤을 때 이거 강지 누나 같아. 내가 봤을 때.
전기실에서 내가 제일 먼저 전기 켰는데 뭔 개소리야 이거는 또.
아니 근데 잠깐만, 강지 누나 같은데 난?
그러니까 증거가 뭐냐고 새끼야! 아니
전기실에 있었다니까.
전기실에 있었다니까. 전기 내가 제일 먼저 켰다니. 애들이 제일 늦게 왔어. 내가 제일 먼저.
아니 죽이고
뭘 죽여! 새끼야!
근데 이거 확실한 거는 갈색, 빨강, 흰색, 검정 중에는 무조건 있어.
내 입장에서 검인
어, 검인, 검인이 아니면 우리 검인이 두 명일 수도 있어. 왜냐면은 뭉쳐 있었거든.
뭘
그럼 일단은 어차피 일 킬밖에 안 났는데 시민 한 명 더 죽어도 되니까 마녀님 일단 달고
아니 그
맞는 것 같아.
맞아요. 죽이고 싶었어요.
어? 어?
왜? 누나 마녀님이다 마녀님.
꺼져. 니랑 말하고 싶지 않으니까.
누나 내가 한 명 찾았다 인지해요?
꺼져. 니랑 말하고 싶지 않다고. 열받아 죽겠네 이씨. 야.
안녕. 어?
죽이겠냐고 그런 소리.
뱅이 나가 그냥. 왜 그래 누나 왜 따라오는데 또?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잠깐만 일단
다른 사람들 어디 있었어?
시체가 어딘데?
전기실 오른쪽으로 가는 쓰레기 버리는 쪽.
네.
승원님이랑 음뽀는 아닐 듯? 나 씨씨티비로 보고 있었거든.
이거 그 일단 단지랑 고길동 저 양반들은 둘이서 뭐 뭘 봐 이러면서 있었고.
내가 보고 내가 지켜보고 있었거든.
나 원자 나 원자로에서 뿌아가씨 만났는데 승원 너 어디 있었어? 원자씨.
나 아니야. 나 자작 아니야.
누나 아니지?
감자 자작 아니야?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의심 받을 만한 사람이 일단 댕댕 감자뿐인데. 그러면 누나는 뭐 했는데? 사람 죽인 거밖에 없잖아.
어이가 없네.
어?
말이 없으니까 더 무섭다.
아니?
나는 믿어 의심치 않아 impostor인 거를.
야, 그래, 내가 두 명 다 맞춰 버렸잖아.
와.
강형사 좋았어, 강형사.
그래.
아니.